저 군대 갑니다. 네, 그러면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이번에는 또 궁금한 게 제가 많아요. 왜냐면 이제 또 군대를 이제 가야 되니까 얼마 안 남았으니까 시월이니까.
그렇죠. 이제 가야 되니까.
그래서 예비 군인한테 필요한, 훈련소 들어가는 군인한테 필요한 준비물, 그리고 이제 더 나아가서 군인 매점이라고 하죠.
그렇죠, 이제.
피엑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해볼게요. 자유롭게 물어보겠습니다. 어, 형, 그래서 음, <laughs> 어, 어, 형 <laughs> 군대 갔다 왔잖아.
바로요. 어, 갔다 왔지.
어, 그 부러운데.
많이 부럽지.
<laughs> 어, 훈련소 들어갈 때, 나 이제 곧 훈련소를 가야 되니까 훈련소 들어갈 때 필요한 준비물 같은 거 혹시 있으면 좀 얘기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.
그치.
어떤 게 있을까?
일단 기본적으로 내가 딱 입대했을 때 필요하다고 느꼈던 게 일단 샴푸.
음. 어, 샴푸 거기서 안 주나?
이제 군대에서는 이제 비누로만 씻으라고 그래.
아, 비누를 준다. 근데 나,
머리 머리 감을 때도 비누고 이제 몸을 씻을 때도 비누 비누.
아, 물론 이게 없으니까 큰 문제는 없는데, 근데 나는 샴푸를 써야 한단 말이야.
그치, 없지. 어. 그치, 이제 뭐 피부 안 좋은 애들도 가끔가다 있으니까 어 그런 애들이 있으니까 여행용 샴푸 세트 있잖아.
아, 피부가 또 있으니까 또. 아, 그니까 시- 어, 음.
막 그런 거 챙겨가도 되고 아니면은 이제 군대에 있다 보면은 헌혈하라고 또 헌혈 어 헌혈차가 오거든.
헌혈, 헌혈도 해? 그, 그거 하면 뭐가 좋아?
헌혈하면은 이제 그 여행용 세트를 줘. <laughs> 그래서 애들 헌혈을 엄청 많이 했거든.
아, 잠, 잠깐만, 잠깐만. 그러니까 우리 사회에서는 헌혈하면 영화 티켓 주고 뭐 엄청 많이 주는데 군대에서 헌혈을 했다.
음, 그치, 헌혈하면 영화 티켓 주고 막 먹을 거 주고. 근데 어 그거 그것만 줘.
그러면 올인원.
아, 빵도 준다.
아, 빵, 빵도 줘? 그럼 해야겠네.
아, 빵도 줘. 어, 해야지.
해야 되네. 무조건 해야 되네. 그러니까 형 말은 여행용 샴푸 같은 거 이렇게 어 챙겨와.
그치. 그런 게 챙기는 게 아무래도
그러면 바디워시 이런 거 같이 막 있는 거 가져가면 좋은가?
그치. 아무래도 올인원을 쓸 수 있는 게 요즘에 시중에 많다 보니까 그런 거 챙겨가도 좋고.
아, 올인원이면 이제 샴푸도 되고 몸도 되고 이런 건가?
그치.
오.
헤어랑 이제 body랑 다 되는 거.
한꺼번에 그러니까 좀 큰 거 가져가도 되나 그러면?
큰 거 가져가는 거는 이제 들어갈 때는 이제 보통 소지품 검사하기 때문에 큰 거 가져가도 되긴 한데 일단 좀 눈엔 띄지.
아, 소지품 검사를 하니까 또 눈에 띄기 때문에.
어.
음. 두 번째로 또 추천해 줄 거 있어?
위장크림 일단 뭐 화장품 가게에서 사가는 게 아무래도 좋은데 얘네 얘네가 따로 파는 이유가 있겠지?
아, 위장크림. 위장크림. 음.
보급 보급되는 게 이제 만약에 바르면은 피부 안 좋은 애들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제 좀 두드러기라고 해야 되나?
아, 거기서 주는 게 좀 안 좋을 수 있으니까.
어, 트러블이라던가 그런 게 좀 있어. 그래가지고 어, 위장크림도 사가는 게.
아, 그래서 위장크림. 근데 막 그 시중에서 예를 들어서 뭐 이니스프리 이런 데나 아니면 뭐 기타 등등 그런 데서 사서, 그럼 위장크림 발랐으면 또 어떻게 이걸 닦아내야 돼?
어, 그죠. 어, 뭐 기타 등등 그런 데서
닦을 때 어떻게 해야 돼?
이제 그런 거 닦을 때 이제 기본적으로 주는 게 물, 세수를 해도 안 지워져.
세수는 안 될 것 같은데?
그래서 물, 물티슈를 준 다음에 이제 세안을 해야 되는데 거기서 주는 또 물티슈가 있긴 한데 그것 주긴 줘.
그러니까 그래서 아, 또 물 주긴 줘? 아, 주긴 줘.
주긴 주는데 별로 품질, 어, 품질이 좀 떨어지지.
역시 성능은 역시 믿을 게 못 된다. 그래서 이것도 역시 사가면 좋은 거야 그러면? 그러면 음.
이것도 아무래도 사가면은 쓸 일은 많아.
아, 그럼 음.
일단 총기 닦을 때도 쓸 수도 있고 닦아야 되니까 이제
아, 총기장 통밀 닦아야 되니까. 그러면 일단 두 번째로 위장크림 그렇게 있고.
음.
자, 그럼 또, 또 다른 거 혹시 세 번째로 추천해 줄 것도 있으면.
이제 훈련소 들어갈 가서 이제 편지를 받을 수도 있지만 우리가 보낼 수도 있단 말이야.
음.
매주 한 번씩 이제 보낼 수가 있는데 그런 거 보내려고 하면 이제 편지지에 이제 넣어서 그냥 보내면은 시간이 좀 오래 걸려. 기본적으로 있는 부대에서 주는 그 편지지를 이용하면은 어 주긴 줘.
아. 아, 부대에서 편지를 주긴 주는데.
그거 아 편, 아, 부,
아, 역시 모든 게 다 부족하다. 군대에서 주는 건 다 부족하다. <laughs> 어.
정말 살 수 있게 주긴 하는데 좀 그, 아, 아무튼 그러다 보니까 우표라든지 그런 거 가져가면 좋고 이제 여자친구 있으면은 여- 여자친구 있으면은 여, 여자친구 아무래도 편지지 가져가면은 쓸 일은 많지.
아, 국방부 보고 있나요? <laughs> 아무튼 어. 음. 그럼 빨리 써서 내보낼 수 있으니까. 음. 음. 오케이. 또, 또 다른 것도 있으면 필수품 중요한 거.
아 그리고 필수품 저, 전자시계.
전자시계. 그럼 전자시계인데, 그러니까 어, 전자시계가 더 좋은 이유가 있어? 그러니까 그냥 아날로그 시계보다?
아날로그 시, 아날로그 시계보다 전자시계가 일반적으로 좀 튼튼하지.
아, 그래서.
튼튼하니까 일단 뭐 훈련하는 도중에 써도 이제 부담 없고 아날로그 시계 들고 가면 왜 한번 딱 부딪히면은 초침이 나가버리고 그런 경우가 많아.
음. 아, 근데 아, 디지털 그런 게 없으니까.
그리고 알람 설정 그런 것도 이제 훈련소 가서도 불침번을 써.
아, 알람도 좋다니까. 아, 그러니까.
그래서 이제 그 소리를 듣고 이제 일어나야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.
그지, 그지. 아, 그래서 시, 그 전자시계가 필요하다.
음. 그리고 뭐 기타적으로 이제 뭐 자기가 먹고 있는 약이나 뭐 아니면 피부에 바를 수 있는 연고?
음,
상처가 좀 많이 날 수 있으니까 연고 같은 것도 필요하지.
음. 또, 또 혹시 또, 또 필요한 게 있어, 또?
깔창.
아, 깔창.
이제
이거 깔창 왜 필요해? 뭐 가서 키 커 보일 필요가 있나?
아 깔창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키 크는 것 때문에 쓸 거라고 생각하는데 군화에 있는 깔창이 이제 불편한 애들도 있어.
그지, 키 클 때 쓰잖아. 키 커 보이려고. 어. 아, 사람에 따라서.
그치, 이제 발 모양이 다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제 깔창이 만약에 좀 힘들다 그러면은 사회에서 좀 괜찮은 깔창 사서 이제 넣어두면은 훨씬
음, 음. 아, 역시나 군대는 <laughs> 모든 물건들은 다 조금씩, 어, 그렇기 때문에 좀 좋은 걸 사가면 좋다.
그냥 평균화 평균화로 무조건 맞춰져 있기 때문에 개인의 이제 그런 거는 안 따지니까
음, 음. 아, 그럼 요 정도로 이제 이렇게 준비해가면 딱 좋은, 좋은 것 같고, 음.
되게 좋지.
그러면 혹시 이제 또, 나 이제 내가 또 소문으로 들은 게 많단 말이지, 친구들한테.
그치, 어.
친구들 지금 군대 가 있는데 다들 막, 어, 피엑스라던가 아니면 뭐 그런 이제 군대의 꽃, 아, 군대의 꽃까지는 아닌가?
많이 얘기해 줄 거야. 그치.
아무튼, 아무튼 군대 매점, 군대 마트인 피엑스가 있, 있다고 들었는데 그 피엑스에서 또 휴가 나올 때마다 되게 막 애들이 많이 사오더라고, 뭐를.
꼭, 꼭까지는 아니. 음. 피엑스.
그래서 막 이것저것 사오는데 그래서 어, 어, 갔다 와봤으니까 또 어떤 거를 사면은 좀 어, 친구들이 좋아할지 또 부모님 또 좋아하실지 또 좀 싸다고 들었는데 그래서 그거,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좀 알려주면 좋을 것 같아.
이것저것 막 사오지. 시중에 있는 뭐 판매 가격보다 훨씬 가격들이 엄청 싸. 왜냐면은 이제 군인들 같은 경우에는 월급이 그렇게 많 넉넉한 편은 아니니까 이제 병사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월급이 좀 오르긴 했어도 여전히 최저시급보다는 못 받는 편이니까 좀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피엑스를 많이 이용하게 되는데 피엑스에서 이제 뭐 정말 다양한 뭐 음식을 먹더라도 보통 이제 뭐 백 원대에서 시작하는 경우도 있고 백 원대 이제 천 원, 천 원에서 이제 백 원 사이 <laughs> 딱 거의 그런 발, 그치, 싼 만큼 이제 아, 그러니까 뭐 훈련은 당연히 힘들고.
음, 그렇지. 음, 음. 음, 싸긴 싸구나. 음, 싼 만큼 훈련이 힘들다. 어, 아, 아무튼 어,
아무튼 그렇다 보니까 시중에서 파는 생활용품들도 비교적 가격이 많이 싸.
음,
뭐 예를 들어 세제라든지 크림이라든지 뭐 면도기라든지.
음,
보통 이제 군대에서 최고로 많이 팔리고 이제 가장 많이 빠져나가는 게 달팽이 크림이 있는데, 달팽이 크림이 있는데, 그치.
달팽이 크림. 그건 얼굴에 바르는 건가?
이제 그런 이제 그게 인기가 엄청 많아.
음, 왜 그게, 그게 인기가 많은 거야?
이제 시중에서 사면은 뭐 십만 원대인데 이제 하면은 피엑스에서는 뭐 칠천 원,
피엑스에서는? 오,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난다. 그럼 인기가 엄청 많겠네.
칠천오백 원 뭐.
이제 휴가 나갈 때쯤이면 이제 미리 사놓고 막 이렇게 하는 건가?
그치. 그치. 인기가 엄청 많지. 그치. 보통 그래서 이제 내가 있던 부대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이제 개인당 살 수 있는 품목이 두 개로 한정돼 있기도.
아, 하루에 일, 일 인당.
아니 아니 일 인당 무조건. 어.
아, 아, 저렇게 달팽이 크림 같은 거는.
그러니까 어차피 뭐 왔다 갔다 하면은 모르는 거니까.
음, 그렇지.
그치.
그리고 또 혹시 또 다른 게 또 더 있을까?
또 이제 면도기 같은 경우에도 어 이제 사회에서는 또 이제 뭐 질 뭐 아무튼 뭐 질 그런 면도기들 좀 가격대가 있는 편이니까
면도기. 질, 음, 어, 어, 그지. 좀 비싸. 나도 쓰는데 좀 비싸더라고.
어 좀 비싼 편이니까 이제 그것 같은 경우에도 이제 휴가 나올 때 사오면은 뭐 이제 자기 뭐 아버지라든지 뭐 남동생이라든지 아니면 자기가 사회 나와서 쓸 수 있는 거니까.
어, 음, 군대에서도 이거 쓰지 않아?
그치, 군대에서도 쓸 수 있는데 걔네도 보급이 나와.
아, 그래?
면도기 보급이 나오는데 역시 또 또 또 안 맞는 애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제 피엑스에서 추가적으로 구입하는 거지.
그런데 역시 <laughs> 아까 말한 것처럼 예, 어, 역시 오케이 국방부. 음, <laughs> 오케이, 그 다음에 또, 또, 또 다른 게 혹시 되게 많다고 들었어가지고
뭐, 뭐 세제 같은 경우에도 이제 사오면 좀 이제 보통 이제 세제 같은 경우에는 부모님이 이제 아들 면회 갔을 때 많이 사오지.
음, 음 그런 식으로.
응, 그런 식으로 많이 사오고.
그럼 너 내가 들은 게 하나가 있는데 양주도 싸다고.
양주도 싸지.
아, 양주도 확실히 싸.
근데 싸, 싸긴 한데 이제 양주를 살려고 하면은 부사관이나 장교나 이쪽 직업 군인들이 이제 살 수 있는 그게 있고 일반 병사는 지금 사지를 못해.
어. 음, 음,
그래서 이제 그거 같은 경우에는 자기 뭐 소속 부대 간부한테, 지금 어떻게 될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그때 간부한테 가가지고 술 사고 싶다 이러면은 이제 뭐 사게 해줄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어, case by case지.
아, 싸게 해줄 수도 있으니까. 음, 그냥 그건 케바케다. 음, 잘 걸렸으면 좋겠다.
일단 나 내 때는 그랬어. 지금은 또 어떻게 바뀌었을지 모르겠는데 라떼는 항상 항상 나오는 라떼는 일 년 만에 뭐 엄청 바뀌었지는 않겠지만 뭐.
음, 아, 라떼는, 아, 라떼 is a horse. 아, 오케이. 음, 알겠습니다.
뭐 그리고 또 딴 거 물어볼 거 있나? 뭐 물어보고 싶은 거?
어, 나 마지막으로 제가 물어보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, 군대 가면, 군대에서 또 이제 잊을 수 없는 음식이라던가 그런 게 있어. 내가, 내가 먹는 걸 좋아하니까, 너 군대에서 또 잊혀지지 않는 그런 음식 같은 게 있으면 좀 얘기해 주면 좋겠어.
나 그렇겠지. 일단 개인적으로는 이제 라면을 사회했을 때도 엄청 좋아했었으니까 이제 처음 갔을 때 이제 뽀글이란 걸 먹어봤었는데,
음. 아, 뽀글이 엄청 유명하다. 나 너무 궁금했어가지고 물어보고 싶었는데.
뽀글이가 이제 아무래도 봉지에다가 그냥 물 부어서 이제 하는 거니까 이제 봉지 뜯어서 스프 이제 넣고 물 넣고 이제 거기다가 이제 어, 봉지에다가 그게 포인트야.
어떻게 하는 거야? 그 조리법이 뭐야? 어떻게? 어. 아, 봉지에다가? 아, 봉지에다가.
봉지에다가 거기에다가 이제 뭐 햄이라든지
<laughs> 햄을?
어, 햄, 햄 같은 거 사.
햄도 넣어서 넣, 사서 넣고.
어, 사서 넣어 먹으면 이제 완전 부대찌개지. 이제 이제 끓, 끓, 끓여 먹을 만큼 이제 뭐 취사병이면은 그게 가능하겠지만 이제 일반 병사 같은 경우에는 야 이제 야간에 이제 근무 투입하고 왔는데 이제 출출한 경우도 있을 거 아니야.
자대에서. 아, 그래서 그때 먹는 음식이다.
어, 그때 먹는 새벽에 먹는 게 정말 어, 그치.
아, 새벽에 그 근무 갔다 와서 딱 이제 먹어주면 또.
근데 그거를 이제 사회에서 먹어봤다 똑같이 맛이 없어.
아, <laughs> 막 사회에서 맛이 없지만 군대였기 때문에 맛있었다.
군대 갔기 때문에 맛있는 거지.
또 혹시 또 다른 것도 있어?
전투식량 들어봤어.
어, 너 들어봤어? 그거 나 되게 궁금했어. 나 너무 먹어보고 싶은 거야. 그니까 막 땡기면 막 끌어 막 하던데, 어, 어 너무 궁금해가지고.
전투식량, 그치. 땡기면 이제 끌어 끌어올리는 이제 그런 건데 이제 그런 거 먹어보면은 처음엔 괜찮다.
어. 그러니까 딱 줘, 하나씩, 인당 하나씩 주는 거야?
인당 하나씩.
그럼 점심에 딱 가서 이렇게 딱 하는 거야.
그래서 이제 야외에서 이제 훈련이 있거나 이러면 전투식량을 먹는데 이제 그 안에 들어보면 이제 뭐 케이크랑 뭐 어, 팽, 케, 케이크는 케이크인데 이걸 뭐라고 해야 되나?
케이크가 있어?
빵 덩어리, 빵 덩어리, 빵 덩어리, 빵 덩어리 <laughs> 진짜 그렇고 이제 뭐 초코볼이라든지 이제 안에 있는 뭐 비, 뭐 비빔, 비빔에서 이제 볶아서 볶는다고 해야 되나?
빵덩어리, 어. 빵덩어리가 나온다. 어, 초코볼 잘 나오네.
아무튼 비벼 먹는 게 있어. 뭐 김치랑 햄이랑 먹는데
근데 보통 훈련 갈 때 줄 거 아니야, 그러면? 전투식량이니까.
그치, 훈련 훈련을 하면 먹어.
아, 훈련하면 먹는다.
어,
그럼 맛있어?
처음 먹었을 땐 맛있다고 느꼈는데 계속 먹다 보면은 질리지.
저 질린다.
똑같은 걸 계속 먹고 게다가 그거 칼로리도 엄청 높거든. 전투 중에 먹는 거니까 먹는 거니까 칼로리가 높아야지 이제 좀 어 좀 힘이 나고 하니까 칼로리가 엄청 높- 높기 때문에 다이어트 뭐 군대에서도 좀 체중 관리 신경 쓰는 애들 있잖아.
아, 왜냐면 전투 중에 먹는 거니까. 훈련하니까 또. 음,
운동하고 그런 애들 같은 경우에 뭐 몇몇 개는 빼먹 빼 그 빼서 이제 안 먹고 이런 애들도.
음, 그지, 그지. 아, 이게 또 유지해야 되니까.
그치, 유지해야 되니까.
아, 근데 확실히, 그러니까 아마 처음에 맛있다 느꼈던 거는 아마 그거였지. 그러니까 너무 힘든데, 배가 너무 고픈데 딱 뜨겁게, 심지어 뜨겁잖아, 엄청.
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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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픈데 그때 먹으면은 뜨겁지, 엄청 뜨겁게 나오지.
그러니까, 그러니까 내가 얘기를 들어가지고 그래서 먹으면 맛있다.
응, 맛있지. 근데 뭐 계속 먹어보면 알 거야.
음, 어, 보면 질린다.
어, 먹어보면 알 거야.
음, 가서 먹어보는 걸로.
음, 직접 먹어보면 알 거야.
음. 오케이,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또 이제 앞 전편과는 좀 다르게 준비물, 본인들이 챙겨가면 좋은 준비물, 그리고 피엑스에서 꿀조합에 대해서 듣, 듣게 되는데 가서 꼭 다 해보고 꼭 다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충성! 아, 어, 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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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음. 군대 잘 다녀오겠습니다.